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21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.
Artlist.io.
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카펫, 마루, 소파 등 다양한 공간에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며 무선 디자인 덕분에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수명은 장시간 사용에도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손쉬운 조작으로 집안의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흡입력과 편리함에 감탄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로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